안녕하세요, 금융맨 김피디입니다. 혹시 지프의 전기 에스유브이에 대해서 아시나요? 저희 차원 장기렌트에 한정 수량으로 몇 대 안 들어왔는데요. 그만큼 가격적인 메리트가 좋은 차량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지프 어벤저, 트림은 알티튜드입니다. 차량 가격은 무려 오천육백사십만 원짜리 수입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많은 판매량은 아니지만 유럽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출시 이후 현재까지 계약만 십만 건 이상 된 차량입니다. 이번 지프 어벤져는 출퇴근 또는 데일리용으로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좋아서 신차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오천육백만 원의 수입차가 장기 렌트로 월 이십칠만 원대에 가능하다. 어떻게 그 견적이 가능한지, 실제로 차는 어떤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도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프 어벤져는 지프 브랜드의 최초 순수 전기 에스유브이로 유럽 시장을 겨냥해 설계된 모델입니다. 전면부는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일곱 개 대륙을 의미하는 세븐 슬롯 그릴이 자리 잡고 있고요. 기존 지프보다 조금 더 현대적이고 날렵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 비율은 컴팩트 에스유브이답게 아담하지만 휠 하우스와 범퍼 디자인을 강조해 지프답게 당당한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살렸습니다. 차량 크기는 전장 사 점 영팔 미터, 전폭 일 점 팔 미터, 전고 일 점 오 미터 수준으로 국내 기준으로는 소형 에스유브이에 속합니다. 비슷한 크기의 모델로는 현대 코나, 기아 니로, 푸조 이공공팔 등이 있고요. 이들과 직접 비교되는 포지션의 차량입니다. 하지만 어벤져는 전통적인 지프의 off-roader 감성을 담아서 같은 크기임에도 더 단단해 보이고 강인한 이미지를 주는 차량입니다. 이제는 주행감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도 길게는 못 타봤는데요. 시승차로 타본 경험이 있어서 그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프 어벤져는 전기차 특유의 급출발, 급제동 대신 차분한 주행감을 구현한 차량입니다. 실제 시승에서는 생각보다 차분한데? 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전기차 특유의 밟았을 때 과격하게 나가는 느낌보다는 매끈한 주행으로 도심에서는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다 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지프의 전기차가 아니라 엔진이 들어간 차량들을 주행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지프는 주행감이 좋은 차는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전기차로 오면서 실주행에서도 정숙하고 편안한 주행이 가능해졌고요. 저도 그 부분이 조금 더 이 차의 매력으로 느꼈던 부분입니다. 또한 전장 사 점 영팔 미터의 작은 차체와 십 점 오 미터의 회전 반경 덕분에 골목길과 주차에서 부담이 완전 적었고요. 삼백이십일 리터의 트렁크와 삼십사 리터의 실내 수납 공간도 알차게 쓸 수 있는 차량이다. 요약을 조금 해보면 작은 차지만 도심 생활에 맞는 실용적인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차량이 작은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이 열 legroom이 성인이 타기에는 조금 불편하기는 합니다. 기존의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도 마찬가지로 성인이 이 열에 타기에는 좀 좁은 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지프 어벤져도 이 열에 성인이 타기에는 조금 좁고 장시간 이 열에 타면은 피로감을 많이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프 어벤져의 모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면요, 백오십육 마력의 모터가 들어갔는데요. 다른 전기차들처럼 밟으면 미친 듯이 출력이 나가는 느낌은 아니지만 가속과 감속이 부드러운 느낌으로 주행이 가능하고요. 회생제동은 기본 모드와 B모드 두 가지로 단순화돼서 내연기관차에 익숙한 운전자분들도 적응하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승차감은 지프답게 단단한 편인데 고속에서는 생각보다 안정감을 줬고요. 스티어링은 데일리 카로 편하게 쓸 수 있게 가볍고 반응이 빨라서 도심 주행에서는 편하게 탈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한 안전장비로는요, 전방 충돌 경보, 긴급 제동, 차선 중앙 유지, adaptive cruise control, 후방 카메라 센서, 사각지대 모니터링과 전측방 주차 센서 등도 탑재돼서 차량을 실제로 타보시면 운전에 미숙하신 분들도 작은 차체와 부드러운 주행, 안전장치들로 쉽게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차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특성들 덕분에 여러 시승기에서는요, 성급하지 않고 차분한 전기차다 라는 얘기를 듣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아쉬워하는 부분이 주행거리인데요. 배터리가 오십사 킬로와트시 엔씨엠 배터리가 탑재가 되었고 국내 인증 주행거리는 이백구십이 킬로미터로 되어 있지만 실제 오너분들의 주행거리는 약 사백 킬로미터까지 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국내 인증 주행거리가 아쉽다 하시는 분들도 실제 탔을 때는 사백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으니까 데일리로 타시는 분들 또는 출퇴근용으로 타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내를 보겠습니다. 대시보드 선반과 콘솔 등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십 점 이오 인치 유커넥트 인포테인먼트가 중앙에 자리합니다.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요. 앱을 통한 원격 충전 관리도 가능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번 영상의 중요한 얘기였던 가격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정가는 오천육백사십만 원이지만 장기 렌트 조건으로 들어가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십칠만 원에 대한 조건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선납금 삼십 퍼센트 조건으로 보면요, 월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계약 기간에 따라 금액이 살짝 다른데요. 삼십육 개월에서 육십 개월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선납금 삼십 퍼센트를 내시는 분들에게는 삼십육 개월로 계약하시는 게 금액이 가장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선납금만 있는 거냐? 아닙니다. 선납금, 무보증, 보증금까지 모두 다 할 수 있고요. 저는 보증금은 많이 추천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무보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프 어벤져를 초기 비용 없이 육십 개월로 계약하시면 오십육만 원대입니다. 무보증도 마찬가지로 기간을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주행거리는 연 이만 킬로미터 기준입니다. 물론 주행거리는 본인 성향에 맞게 더 늘릴 수도 있기 때문에 본인이 평소에 어느 정도 주행거리를 이용하는지 한번 계산을 해보신 다음에 계약 기간과 주행거리를 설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지프 어벤져가 굉장히 좋은 조건에 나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조건이 얼마나 좋은 조건인지 사실 이렇게만 들었을 때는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면, 현재 저는 이브이쓰리 롱 레인지 모델을 장기 렌트로 타고 있습니다. 제 차는 사천만 원대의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무보증 육십 개월로 월 렌트료가 칠십만 원입니다. 그거에 비해 이번에 특가로 나온 지프 어벤져는요, 이브이쓰리보다 차 가격도 천만 원 가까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무보증 기준으로 월 렌트료가 오십육만 원, 즉 십사만 원 이상 저렴한 편입니다. 여기에 선납금을 먼저 납부하신 분들은 월 이십육만 원에도 이용 가능할 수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데일리 카나 작은 전기차를 찾고 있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이었고요. 장기 렌트라서 부정적이신 분들도 계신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차를 소유하지 않고 빌려 타는 장점도 있습니다. 보험료나 세금을 제가 따로 내지 않아도 되는 장점도 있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 장기 렌트로 차량을 이용하는 게 더 좋은 조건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할부로 이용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면 이번 지프 어벤져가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번 지프 어벤저 알티튜드 트림의 차량은 다소 생소한 모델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좋은 조건으로 차량이 나왔고요. 재고도 한정적입니다. 색상은 총 네 가지, 스노우, 선, 볼케이노, 스톤 이렇게 네 가지가 나왔고요. 색깔별로 다 합쳐도 재고는 스무 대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은 전기 에스유브이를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 지프 어벤져로 상담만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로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상담부터 출고까지 친절하게 신경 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견적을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프 어벤저 알티튜드 트림으로 선납금 삼십 퍼센트를 납부하시면 월 이십육에서 이십칠만 원에 이용 가능하시고요. 무보증으로 이용했을 경우 오 년 계약하시면 월 오십육만 원에 출고가 가능합니다. 재고 소진되기 전에 빨리 문의 주시면 빠른 출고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금융맨 김피디였고요. 앞으로도 특가로 나오는 차량들을 제가 빠르게 영상으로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